여러분들 또 드림하이 앞으로 많이 남았으니까 많이 봐주시고요.
사랑해.
또 앞으로 킬링보이스 많이 기대해 주시고, 그리고 틴탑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고, 엔젤 8기 꼭 가입해 주시고, 그리고 우린 살아있다 진짜 많이 홍보해 주시고, 아시겠죠?
6월의 드림하이는 어떤 느낌일지 궁금하다. 오늘도 그만큼 사랑스럽다.
다음 주에 또.
또 할 말이? 혹시나 콘서트나 이런 게 있으면 꼭 참여해 주시고, 바쁘시겠지만 저희가 또 언제 그렇게 할지 몰라요.
오랜만에 와줘서 고마워. 가기 전에 오늘 불러주라.
그러니까
오빠 오늘 이렇게 갑자기 라방 켜줘서 고맙고 특히 학원 없는 시간에 켜줘서 너무 고맙고 사랑해.
마지막이다 생각하고
내가 오빠만 믿고 공부하러 학원 갈게.
이번 활동 많이 참여해주세요.
이렇게 재밌는 라방 켜줘서 너무
해체는 안 해요. 예.
고마워.
<laughs> 아니, 마지막이라는 말이 혹시 또 이제 언제 또 우리가 또 각자 바쁘게 또 살다 보면 모일 수 있는 날이 쉽지가 않아.
바쁜데 밥 잘 챙겨 먹고 아프지 말고 다음에 또 와.
이제 가야 된다고요?
회사가 다르다 보니까 이번에는 어떻게든 나도 하고 싶어서 준비를 했는데 이게 쉽지가 않단 말이지.
유유 잘 가요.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이게 이번 앨범은 저도 너무 하고 싶고 멤버들이랑 또 무대에 서고 싶고 여러분들께 또 저희의 완전체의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기 때문에
오늘도 고생했고 고마워. 또 만나자. 한 번 더 사랑해.
버블도 자주 해줘.
정말 스케줄을 잘 쪼갰거든요, 제가.
가입하고 마카오 팬미팅 갈게요.
나도 사실 이번 틴탑 앨범 준비를 하면서 솔직히 나 진짜 거의 잠을 아예 포기했거든.
아, 당분 해주는 거 다 참여해줘야지. 다 맛난 거 먹고 사랑해.
진짜 너무 바빠, 너무너무. 하여튼 그러니까 여러분들, 저도 정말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많이 이번 앨범 나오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번 앨범 활동 길지 않을 테니 하는 활동마다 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올해는 일본에서 만날 수 있을까?